안녕하십니까 차딩 여러분, 차딩학교의 학주 딜러 최쌤입니다. 오늘은 가뜩이나 비싼 하이브리드 이십오 년 세제 혜택의 축소와 종료 소식에도 살만한 것인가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오늘의 포인트는 첫 번째 세제 혜택, 두 번째 연료 효율, 세 번째 중고차가 보전, 네 번째 위력의 현기로 잡아보았고요. 이 영업의 현장에서 들어온 목소리들을 고스란히 전해드리겠습니다. 특히 세제 혜택 중 취득세 혜택, 아 이거 뭔가 수상합니다. 그러니 집중! 하이브리드가 탈만한 차인지 알아보려면 그동안 하이브리드가 왜 이리 잘 팔렸는지를 알아봐야 합니다. 하이브리드 판매량은 이천십구 년에 십만 대에서 이십삼 년에는 삼십구만 대로 네 배 가까운 성장률을 보였죠. 그 사이 많은 일들이 있었거든요. 코로나십구는 촉매제 역할을 톡톡히 했습니다. 나만의 공간이 귀해지다 보니 넓은 거주성의 에스유브이는 이십 년 상반기에만 삼십일만 대의 높은 판매고를 올렸는데 이는 사상 초유의 판매량이었다고 하네요. 에스유브이의 뜨거운 인기에 기름을 부은 것이 바로 에스유브이 하이브리드의 출시였습니다. 세단 위주이던 기존 시장을 에스유브이가 장악해 나갔고 이젠 카니발과 팰리세이드까지 확대되어 모델이 다양해졌으니까요. 그리고 이십이 년 휘발유가 리터당 이천 원인 세상이 열렸고 연비 좋은 디젤이 대안인가 싶었지만 디젤마저 이천 원, 거기에 요소수 사태까지 침대는 과학이듯 에스유브이는 디젤이던 세상은 그때 끝난 거죠. 그렇게 고유가로 인해 전기차 세상이 활짝 열리는 듯 했지만 그마저 반짝 각종 결함과 화재 사고로 인한 전기차 포비아로 chasm이 시작됐습니다. 하이브리드는 일반 내연기관 차량의 유류비 부담과 아직은 믿을 수 없는 전기차 사이에서 잘 팔릴 수밖에 없는 세상을 누려온 거죠. 올해도 마찬가지였고요. 아직 집계가 되진 않았지만 직접 네이버에서 제공하는 판매량을 파악해 보니 현대 기아의 대표 모델만으로도 삼십만 대의 페이스였습니다. 거기에 세제 혜택은 하이브리드의 날개를 달아준 거고요. 그런 세제 혜택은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개별소비세 감면과 취득세 감면이죠. 국세청과 통화해보니 기획재정부의 입법 공고가 있었기에 높은 가능성으로 변경될 거라는데 칠월에 있었던 기획재정부의 공고를 한번 보고 가실게요. 개별소비세는 확정적으로 축소될 것으로 보이는데 취득세 감면 혜택은 아 뭔가 아직 안개 속에 있는 것 같습니다. 먼저 그 어떤 곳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안내하거나 예상하지 못하더군요. 바로 개소세 감면의 하향으로 인한 상향될 취득세입니다. 개별소비세 감면이 하향될 경우 약 삼만 원의 취득세 상향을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런데 그게 문제가 아니죠. 사십만 원 감면 혜택마저 정말 종료되는지 그 부분 관련해 제가 거주하는 구에 구청에 문의를 했는데 이런 안내를 하더군요.
공채는 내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내년 말일까지 일 년 더 연장됐고요. 그리고 취득세는 산통부, 산업통상자원부에서 계속 내려오는 고시를 통해서 계속 사십만 원 감면되는 차량을 한번 뭐 등록하실 때는 확인하시고 오셔야 될 거예요. 요건 계속 업데이트 되거든요.
아니 이건 연장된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여러 구청에 직접 문의를 했는데 대부분의 답변은
아직 확정되진 않았지만
논의될 예정입니다.
확실하게 답을 드릴 수는 없어요.
확정된 바 없다, 국회에서 결정된 바 없다였습니다. 그런데 또 다른 한 구청에서는 조금 더 디테일한 얘기를 하더군요. 들어보시죠.
최근에 하나 내려온 거로는 이제 아직 확정되진 않았지만 이제 하이브리드 감면이 다시 이십육 년까지 연장되는 걸로 일단은 논의가 되고 있다고 내려온 건 있긴 있거든요. 구월 달에 이제 발표를 할 때는 없앤다고 했다가 연장을 시킬 필요가 또 있었는지, 네, 이게 논의 중이라는 거 보면은 뭐 연장이 될 것 같긴 한데 또 확정은 아니라.
총 일곱 곳에 연락을 했는데 한 곳에서는 확정적이라는 안내와 또 다른 한 곳에서는 상당히 디테일하게 연장이 논의 중이라는 안내를 받은 겁니다. 이게 구마다 다르게 적용될 부분도 아닐 텐데 저도 사실 이 부분을 공개해 혼란을 드리지 않을까 고민했지만 있는 그대로를 전해드립니다. 그래서 관련 정책의 대빵 행안부에도 직접 문의를 해봤는데요.
구청에 전화를 해봤더니 그 연장될 수도 있다고 하고 종료가 되나요?
청에서 무슨 근거로 그렇게 말씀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정부안은 종료로 냈고요. 확정은 국회에서 논의돼서 확정될 예정입니다.
어우, 제가 어느 구청인지 밝히지 못하는 이유가 이 행안부 직원의 답변 때문이죠. 어우, 무서워라. 그런데 재밌는 점이 하나 있습니다. 기억하시나요? 십구 년까지만 해도 하이브리드의 취득세 감면액은 무려 백사십만 원이었습니다. 개소세 감면까지 합치면 이백팔십만 원의 엄청난 세제 혜택이었죠. 그런데 이십 년도에 구십만 원으로 하향되더니 이십일 년부터는 지금의 사십만 원으로 하향된 겁니다. 그럼에도 십구 년 대비 네 배에 달하는 하이브리드 판매를 보였다는 것은 이전 정책이 아쉽고 배아파 선택 못할 하이브리드가 아니란 얘기겠죠. 그 이유는 당연히 하이브리드에 대한 긍정적 인식이 견고해졌다는 얘기이며 그 핵심은 바로 연료 효율일 겁니다. 그런데 하이브리드가 모두에게 득이 되느냐? 그건 절대 아닙니다. 공식 하나 알려드릴게요. 메모지와 계산기를 준비하시고요. 각자 자신이 원하는 차량의 가솔린 대 하이브리드의 가격 차이를 구해보십시오. 휠과 기본 옵션 구성이 다를 수 있기에 그 점을 잘 고려하시고요. 그 차이가 구해졌다면 그 값에 십일 퍼센트를 곱한 값을 더하십시오. 차량가 상향으로 인한 이자와 취득세 상향 액수가 약 십일 퍼센트가량이었습니다. 거기에서 개소세 감면액 백만 원을 빼십시오. 그 다음 일 년간 주행거리를 주행 습관에 따라 다르겠지만 일단 복합연비로 나눠주시고요. 그 값의 평균 휘발유 값을 곱한 뒤 가솔린의 산출값에서 하이브리드의 산출값을 빼줍니다. 거기에 차량 교체 주기를 곱해준 뒤 그 값이 차량가 차이보다 크다면 하이브리드를 무조건 구매하십시오. 만약 주행거리가 워낙에 짧아 몇 년을 타도 기름값으로 차량가를 뽑을 수 없다면 굳이 하이브리드를 선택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런데 같다면 하이브리드를 추천합니다. 그 차이가 미미하다? 그래도 하이브리드를 추천드리고요. 그 이유는 다음에 설명드릴 중고차의 가치 때문인데요. 참고적으로 장기 렌트를 반납 조건으로 이용하실 분께도 하이브리드를 적극 추천합니다. 하이브리드의 높은 잔존 가치는 차량가의 차이를 뛰어넘어 보다 유리한 견적을 보일 수 있으니까요. 다음은 중고차의 가치 보존입니다. 하이브리드가 히트를 치고 있는 지금 가솔린 대비 더 큰 가격 방어력을 지닌 것은 명백한 사실입니다. 하지만 지금 당장의 중고차 가치는 중요하지가 않죠. 여러분의 교체 주기 시점의 가치가 어찌 되느냐가 중요합니다. 세상은 점점 더 환경 친화적인 상품에 어드밴티지를 줄 것이며 더 높은 기준으로 신기술 개발을 촉구할 겁니다. 이젠 하이브리드마저 환친차 취급을 안 하겠다는 세상 아니겠습니까? 그 얘긴 가솔린은 더욱 도태될 것이란 얘기죠. 언젠가 가솔린이 지금의 디젤 취급을 받을 수 있진 않을까요? 그러니 세제 혜택이 줄고 차량가가 높더라도 하이브리드는 여전히 미래를 위한 투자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일 수도 있지만 이 영업 현장에서 만나온 수많은 가솔린 구매 고객의 목소리이기도 합니다.
아, 그때 선생님 말대로 하이브리드를 구매해야 했어요.
끝으로 괴력에 현대기아가 가만히 있을까 싶네요. 이전 영상에서 자세히 말씀드렸듯 쏘렌토 하이브리드의 출시 당시 차가 환신차의 기준에 맞게 출시된 것이 아니라 환신차의 기준이 바뀌었죠. 까마귀 날자 배 떨어진 격인데 지난해 가을엔 전기차의 판매 부진이 이어지자 국비 보조금이 연말까지 한시 확대되기도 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정부 위에 현기라며 그들의 위력에 감탄했는데요. 전기차는 여전히 시기상조라는 평가를 받는 상황에 하이브리드의 세제 혜택 종료는 그들 입장에서 정말 반갑지 않은 이슈일 겁니다. 과연 그들이 하이브리드의 세제 혜택 종료를 가만 지켜볼 것인지, 현기형 가만히 있을 거야? 하이브리드 세제 혜택이 정말 축소된다 하더라도 하이브리드는 여전히 살만한 모델입니다. 하지만 더 큰 혜택을 원하시는 분은 구매를 서두르셔야 하죠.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한 달 남은 올해 안에 살만한 하이브리드 차량과 견적을 소개해드리는 시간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상담은 더보기 링크 통해 요청 주시고요. 차딩 여러분께는 수수료 영 퍼센트의 최저가를 약속드리니 의심하지 마십시오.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저는 차딩학교의 학주 딜러 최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